안녕하세요. 상큼자몽입니다. 제가 저번에 <laughs> 코가 맹맹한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저번에 당기세요라는 뽑기를 만들었는데 아이엠스타. 근데 그거 내부가 궁금하다고 내부 공개를 해달라는 분이 두세 명 계셨어요. 그래서 내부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죠. 자, 한번 먼저 뽑아볼게요. 자, 죄송해요. 이거를 하고 다시 이렇게. 죄송해요. 잠시만요. 번 넣어야 했는데 깜빡했어요. 여기 있다. 슈에 도너츠 프린트 농티 팝 어필 포인트 200에 럭키스타 3개. 다음 세라의 핑키시 유니온 탑스 어필 포인트 400 쿨 럭키스타 1개. 아! 동전 안 넣었나? 동전 안 넣었네. 죄송해요. 마리니의 화이트 시스루 셔츠 어필 포인트 250 쿨 럭키스타 3개. 대망의 내부 공개를 하겠습니다. 짠! <laughs> 별거 아니에요. 먼저 밑에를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밑에는 동전이 나오는 곳이 있고요. 그냥 평범해요. 500원을 넣어도 이렇게 돼요. 자, 동전은 빼고 왔고요. 여기 이거는 그냥 평범해요. 그리고 이거 출처는 제가 말씀드렸죠. 미니초코님, 다른 분들도 다 이거를 하시는데 저는 미니초코님 거를 보고 처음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미니초코님이라고 할게요, 출처. 그리고요, 이 부분은요. 이건 여기 이렇게 판을 여기에 이렇게 판을 붙이고 여기에 카드를 넣고 돌리면 되는데요. 다른 원리의 게임기도 있어서 그것도 한번 소개해볼게요. 오늘 내부 공개할 거예요. 당기세요. 얘는요 가장 신기해하셨던 건데 별거 없어요. 여기 위에 판에다가 이걸 리필을 하나 한 다음에 당기면 돼요. 당기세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잠시만요. 계획 좀 세우고 올게요. 이거를 당기면 돼요. 보세요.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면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 돼요. 자, 다시 이걸 이렇게 하신 후에 공간이 사라지잖아요. 여기 나오는 원리예요. 위로는 리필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자, 이제 내부 공개도 마치겠고요. 이거 따라하시고 싶으면은 미니토끼님 일명으로 핑키님 거 출처 밝혀주세요. 다른 게임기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게임기는 출처가 세라님이시고요. 저는 근데 자석으로 하지 않아서 완벽한 세라님 출처는 아닌 것 같아요. 반은 제 출처고 반은 세라님 출처라고 볼 수 있죠. 이거 잘 안 되지. 자, 여기 이거는 되게 작아요. 여기에 넣고 이렇게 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요. 이 레버를 보드마카예요. 돌리시면 나와요. 이거는 유리에, 자, 보이시나요? 이거는 유리에 뭐지? 타탄 체크 팬츠래요. 포인트 100 럭키스타 3개 쿨이에요. 연두에 하이킥 트레킹 슈즈 어필 포인트 250 럭키스타 3개예요. 마지막 라임이의 핑크 도로테 슈즈 어필포인트 300 럭키스타 3개예요. 이거 내부 공개할게요. 아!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간단하죠? 내부는 이걸 여기다 둘게요. 이렇게 하시고요. 이 레버가 돌아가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쏠리죠. 이렇게 두 개씩 나올 때도 가끔 있어요. 이번에는 다른 게임기 소개해볼게요. 300원을 주고 얘예요. 이 게임기인데요. 전체 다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우와! 좀 높이를 올릴게요. 다 보이시나요? 안 되겠죠? 더 내릴게요. 거치기가 더 내릴게요. 이건 뭐야? 찍어볼게요. 아이엠스타 Put the coin here. 여기에다가 또 동전 넣어주실게요. 드릴게요. 줄게요. 왜 이렇게 어둡지 여기? 100원. 세트네. 여기서 100원이 또 있었네. 그러면 또 나와요. 이거 내부 공개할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다 아는 거예요. 여기 딱 뿌리 레버고요. 돌려볼게요. 이렇게 나오는 원리예요. 되게 쉬운 원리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는 게임기가 많아요. 그래서 올릴 때마다 내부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말해주시면 제가 맨날 이렇게 올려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댓글도 많이 써주시고요.
구독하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가 눌러주시면 제가 더 하는 양이 많겠죠. 뭐 예를 들어 뭐 불닭볶음면이라든지 이런 건 충분히 다 올릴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제가 있는 것들입니다. 전체는 아니에요. 더 많아요. 오늘은 그래도 여기까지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만들 테니까 그거 바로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소개만 들어가고요. 그 내부 공개 원하시는 분들도 있다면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기 있는 것만 해도 4개인데 저 오늘 3개밖에 안 했죠. 얘도 되게 좋아하는 친구예요. 우와. 구독하고 좋아요 정말 많이 눌러주시고요. 악플은 절대 댓글에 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제가 내일은 친구랑 악플 읽기를 합니다. 닉네임 매일 해요. 저는 악플 읽기 올라올 때마다 10개 이상 올라올 때마다 하는데 닉네임은 저 원래 보호해드렸는데 요번에는 닉네임 말할게요. 제 동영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2016년도에도 건강이 최우선이신 거 아시죠? 건강 챙기시고 구독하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정말 악플은 반대합니다. 안녕.